2025년형 폭스바겐 비틀이 돌아왔습니다. 전설적인 클래식 디자인에 현대적인 기술과 감성을 더해 이번 모델은 단순한 레트로카가 아닌 진정한 진화형 컴팩트카로 거듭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 비틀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년형 비틀은 전통적인 곡선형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LED 헤드램프와 좀 더 넓어진 그릴이 적용되어 클래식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부드러운 곡선과 공기역학적인 라인은 과거 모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도심 속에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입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18인치 또는 19인치 알로이 휠과 다양한 바디 컬러, Glacier Blue, Sunset Copper, Retro White 등으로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예상 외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2025 비틀의 인테리어는 소프트 터치 소재, brushed 알루미늄 포인트, 그리고 완전 디지털 계기판이 조화를 이루며 과거와 미래를 연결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8인치에서 12인치까지 트림에 따라 선택 가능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합니다. 비틀의 상징인 대시보드 꽃병도 다시 돌아왔고 LED ambient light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공간을 더 넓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시트는 가죽 또는 프리미엄 직물로 제공되며 앞좌석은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지만 뒷좌석은 다소 협소한 편으로 클래식 비틀 특유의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에는 1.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150마력의 출력을 내며 일상적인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운전에 적합합니다. 보다 역동적인 주행을 원한다면 GT trim을 추천합니다. 2.0리터 터보 엔진으로 220마력을 발휘하며 6단 수동 변속기 또는 7단 DSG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향은 가볍지만 정밀하고 서스펜션 세팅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기본 모델 기준 복합 약 13.6km/L 32mpg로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안전 및 기술 사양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전 trim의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후방 교차 충돌 경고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자동 주차 보조, 360도 카메라, 차선 유지 보조 기능까지 제공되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2,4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중간 컴포트 트림은 약 2,800만 원, 고성능 GT 트림은 약 3,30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 성능, 기술을 고려했을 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 폭스바겐 비틀은 단순한 복고풍 차량이 아니라 진정한 진화형 아이콘입니다. 추억을 간직한 이들에게는 향수를, 새로운 세대에게는 독창성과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클래식함과 현대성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이번 비틀, 당신의 마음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이번 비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